지금 팬 여러분들, 제가 지금 걷기 운동을 하고 있어요. 보이세요? 일단 발을 봐봐. 이렇게 존나 걷기 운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항상 걸으시고, 혹은 자기가 장애인이다, 걸을 수가 없다, 그러면 뭐 발로 하는 운동만 있는 건 아니니까 뭐 다른 방안을 찾아보고, 네, 열심히 얘들아 운동을 해. 운동도 하고 먹었으면 바로 자지 말고 바로 들어눕지 말고, 그럼 그게 건강을 조지는 길이거든. 그래서 난 지금 운동을 하고 있고, 빨리 갈래 해가지고 입금 후 모습으로 나타날게. 드디어 직접 다이어트하는 브이로그를 하고 있는데 다이어트하는 소감이 좀 있어. 다이어트, 그러니까 내가 그냥 집에서 처 누워있을 때보다 훨씬 좋아. 진짜 그냥 집에서 음식 먹고 그냥 바로 들어 눕고, 아니면 혹은 그냥 애초에 들어 누워서 엎드려서 먹고 바로 뒤로 쳐 누워 자는데, 그러면 다음날 일어나면 목이 막 부어 있어. 목이 씌어 있고, 그게 역류를 해가지고 그런 거거든. 그래서 그런 느낌도 없앨 수 있고, 그리고 그냥 그렇게 자면 어지럽거든. 뭐 꿈자리도 좀 이상하고 별로 싫어하는 애들 매일 막 꿈에 나오고 짜증나고 막 죽여버리고 싶은 그런 애들이 나온단 말이지. 그냥 그거 얘기는 둘째 치고, 하여튼 내가 건강이 좀 안 좋았단 말이지. 최근에 건강이 진짜 안 좋았어, 많이. 그래서 막 갑자기 막 40도까지 열이 올라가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운동해야 되는데 또 막 한 달 동안 운동한다면서 운동을 한 게 한 하루밖에 안 되거든? 그래서 하루, 아니다, 2일밖에 안 돼, 한 달 중에. 그래서 이제는 진짜로 운동해야 되지 않나. 근데 또 오늘이 지나고 나서 또 내일 되면 또 마음이, 아, 운동 가기 귀찮다. 아, 그냥 들어 누워야지. 어제도 내가 자기 전에 그랬어. 운동을 가야 되는데, 아, 내일 하면 되지. 그리고 지금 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잠을 더 자고 싶은 거야. 좀 많이 피곤했고. 그래서 그냥, 아, 그냥 내일 하자. 뭐 그냥 피곤하다. 더 하고 싶은 게 뭔지 우선순위를 정했는데 잠이 우선이 된 거야. <laughs> 그래서 그냥 잠을 잤지. 아휴. 근데 오늘 지금 운동 한 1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 되게 그냥 걸으니까 나쁘지 않아. 막 엄청 좋다기보다도 운동을 해야 되는 건 맞고, 살도 빼고 싶고, 내가 거울을 볼 때, 내 얼굴을 볼 때 좀, 왜 이렇게 생겼지?
이 얼굴이 내게 아니잖아. 그런 느낌이야. 그러니까 좀 못생겼다, 못생겼다. 그러니까 얼굴이 좀 아파 보인다? 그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아. 얼굴이 좀 아파 보이는 얼굴이라서 진짜 확실히 빼야 되겠구나 싶어. 그래서 좀 진짜 전성기가 아닌, 난 진짜 거의 몇 년째 비만으로 살았기 때문에 살 빠진 내 모습을 모르거든. 난 살 빠진 내 모습도 보고 싶어. 그리고 어떤 모습일지. 그리고 운동해서 근육도 키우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으니까 우선 계속 해나갈 거야 나는. 해나가야지. 해나가야 되고 무조건 해야 돼. 안 하면 살 이유가 없어. 그리고 얼굴 잘 돼서 돈 뜯어야지 너네들. 아, 뭐 안 뜯길 거면 뭐 어쩔 수가 없긴 한데. 근데 그냥 잘 나가는 아이돌하고 막 잘 나가는 배우들이 막 돈 뜯는다 표현 안 하지. 그럼 나도 안 한 걸로 할게 그냥. 방금 한 말 취소. 그러니까 막 니들한테 앨범도 사, 니들? 님들? 아, 그냥 반말 쓸게. 우린 친구야. 아, 그 대신 근데 실제로 알아봤을 때 반말 쓰면 바로 그 날라가거든 주먹이. 근데 또 맞으면 업계 포상 아닌가? 아니다, 맞으면 또 <laughs> 에 막 때린다고 했다 막 그런 거 논란 날라나? 괜찮아. 애초에 논란 덩어리고. 몰라, 나는 그냥 너무 가식도 싫고. 그렇다고 이게 내 진심도 아니야. 진심 같은 컨셉 같은. 아, 몰라, 여기까지만 아가리 털게. 바이.